체인. 기본 기능. 축심이 다른 두 개의 회전축을 연결하여 속도 조정 및 동력 전달. 점검 항목. 체인의 급유 상태 체크. 체인의 강도, 느슨함, 점검. 체인 연결부, 클립, 분할핀 등 상태 점검. sprocket의 평행도 점검. 설비 점검 시 안전사항. 설비 점검 절차 숙지. 안전보호구 착용. 적정한 점검 도구 및 점검 위치 확보. 체인의 급유 상태 체크. 점검 방법. 체인을 청소하면서 핀과 부스 사이의 급유 상태를 눈으로 점검한다. 조치 방법. 급유 상태가 불량하면 윤활유를 급유한다. 미조치 시 발생하는 문제점. 체인 급유 부족 시 핀 및 부스의 이상 마모, 핀의 손상, 고장 정지, 품질 불량의 원인이 된다. 체인의 강도 느슨함 점검. 점검 방법. 체인의 느슨함은 체인을 청소하면서 축을 손가락으로 눌러 느슨함이 적정한지 점검한다. 느슨함이 축간거리의 4% 이내인지 확인한다. 조치 방법. 느슨함이 크면 적정한 텐션을 유지하도록 조정한다. 미조치 시 발생하는 문제점. 체인의 느슨함이 너무 크면 진동 발생, 전달기구 각 부위 진동 증폭, 가공점의 운동 불량 발생, 가공 조건계의 악화, 품질 불량 및 진동에 의한 체인의 탈락, 전동 불능, 설비 고장 발생. 체인 연결부 상태 점검. 점검 방법. 체인을 청소하면서 체인 연결부의 클립 또는 분할핀의 손상이 없는지 탈락이 없는지 눈으로 점검한다. 조치 방법. 연결부의 클립 또는 분할핀이 손상되었거나 탈락 시 교환한다. 미조치 시 발생하는 문제점. 체인 연결부의 클립이 탈락해 있으면 체인 핀 빠짐, 진동 불능, 고장 정지가 발생한다. sprocket의 평행도 점검. 점검 방법. 체인을 떼어내고 직선자를 이용해 sprocket이 평행한지 점검한다. 조치 방법. sprocket의 평행도가 맞지 않으면 축을 빼고 평행도를 조정한다. 미조치 시 발생하는 문제점. Sprocket 평행도 불량 시 축 딸림에 의한 진동 발생, 전달기구의 각 부위에서 진동을 증폭, 가공 전부의 운동 불량 발생. Sprocket에 무리한 부하가 걸리면 sprocket, 고정키의 손상, 고정키의 파손, 설비 고장이 발생된다.